박사님, 그 저희 유에프씨 영상 안 올린 지가 꽤 됐어요.
음.
요즘에도 보세요?
유에프씨?
네.
안 봐요.
아예 안 보세요?
네. 요즘은 거의 영화를 많이 봅니다.
영화요?
네. 거기 가서보다 뭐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에서.
어, 저번에 넷플릭스 구독 끊으셨다고.
음, 이제 둘 다 하고 있어요.
<laughs>
이게 귀찮더라고. 자꾸 구독 끊었다가 뭐 보고 이제 볼만한 거 있을 때 또 잠깐 했다가 이게 힘들어서 이제 그냥
네. 어. 근데 이제 댓글에 제발 이제 분석 좀 해달라고 네, <laughs> 댓글을 달아주셔서 Alex Perez 선수랑 타이라 타츠로 선수의 영상입니다.
음, 합시다.
딱 봐서는 별로 안 다친 것 같은데, 네.
음. 이게 보니까 앞에서 보니까 거의 안, 안 보여요. 앞에서는.
네, 거의 그냥 갑자기,
예, 예. 앞에서는 안 보이는데 뒤에서 보는 화면에서는 딱 표가 나네요. 올라가 있는 그 선수가 이렇게 몸무게가 로딩이 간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버티다가 다리가 이렇게 내려가면서 이렇게 돼. 이렇게 내회전이 되고 또 뭐, 뭐예요? 이렇게 꺾이는 거.
잠시만요. 바루스.
Valgus.
<laughs> 발구스.
그러니까 X자 다리 모양으로 valgus가 되면서 내회전이 됐죠.
오랜만에 하니까. 네.
그러면서 이 강하게 그 몸무게 로딩이 되면서 이렇게 꺾여버렸단 말이에요. 그럼 이러면 전방십자인대가 나갈 수 있는 자세예요. 그러니까 외전, 내회전 똑같은 자세에서 그 내측 측부인대만 나갈 수도 있습니다. 페레즈 선수는 전방십자인대 같이 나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렇게 툭 튀는 게 보이거든요. 운동하다가 다칠 때 전방십자인대 나갈 때 아주 특징적으로 무릎이 한번 탁 튀어요. 전방십자인대 손상이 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, 내측 측부인대가 같이 나갔을지 안 나갔을지는 음, 그거는 봐야 될 것 같고.
아, 그러면 전방 십자인대도 조금 위험, 이 그레이드가 좀 있을 것 같은데.
전방 십자인대뿐만 아니고 모든 인대는 통상적으로 그레이드를 세 개로 나누죠. 이렇게 밀, 이렇게 밀려 나오는 게 전방 십자인대가 기능이 떨어졌을 때 요, 요 불안정성이 생기는 거거든요.
네.
그럼 이렇게 우리 진찰을 할 때 이렇게 잡고 손가락을 이렇게 대고 이렇게 당겨 본다고.
네.
당겨서 요 사이가 얘가 얼마나 나오는지를 손가락으로 느끼는 거예요. 이게 이제 익숙해지면 거의 정확하게 느낄 수 있어요. 한 오 밀리미터 나온다, 십 밀리미터 나온다, 어, 십오 밀리미터 나온다. 그런 거에 따라 가지고 그레이드를 나누고, 또 pivot shift라고 해가지고 십자인대는 이게 이 회전 불안정성이 생기거든.
네.
그래서 그 회전 불안정성이 어느 정도 생기느냐를 보는 게 pivot shift라고 하는 테스트가 있어요.
네네.
진찰하는 테스트. 그래서 굉장히 그게 중요하죠. 수술을 결정하는 하는 데 있어가지고.
이 선수는 지금 제가 보기엔 이 정도?
그거 알 수 없죠.
<laughs> 아, 만져보질 않았으니까.
<laughs> 그래서 십자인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쳤을 직후에는 막 무릎 부어있고 이때는 진찰을 해봤자 부정확하고 진찰을 그때는 하면 안 되고, 그리고 어차피 전방 십자인대가 끊어졌다고 해서 응급이 아니에요.
음.
그래서 응급으로 그는 수술하면 오히려 결과가 안 좋다, 더 안 좋다고 되어 있어요. 전방 십자인대 끊어졌을 때는 충분히 붓기가 빠지고 관절 운동 다 회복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수술하는 거고, 진찰도 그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흔들어 보고 pivot shift 해보고 그런 식으로.
요즘에는 전방 십자인대를 좀 어떻게 치료를 하나요?
기본은 똑같고, 왜냐하면 전방 십자인대 끊어지면 전방 십자인대는 끊어진 걸 서로 연결을 해도 잘 안 낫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새로 만들어주는 거예요. 인공으로. 자기 몸에 있는 어떤 인대를 쓸 수도 있고, 타가건이라고 하죠. 다른 사람 인대를 쓸 수도 있고, 합성 인대도 있긴 한데 그거는 잘 안 써요. 그래서 이제 테크닉들은 점점 발전을 하죠. 이제 아주 세세한 디테일은 발전을 하지만 가장 기본은 똑같습니다. 요즘 제가 뭐 안 하니까 어느, 어느 정도까지 업데이트 됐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
근데 진짜 에이아이가 근데 암 치료 다 하면은 사실 요즘에는 통에 들어가면 또 다 된다고 뉴스에서 봤는데 맞나요?
통에 들어가면 뭐가 다 돼?
통에 이렇게 들어가면요 <laughs> 암 치료가 다 된대요.
중입자 치료?
어, 네네네.
뭐 거기에 에이아이가 뭐가 더 나중에 어떻게 그 입혀질지는 모르겠지만 중입자 치료 자체가 기, 그 근간이 에이아이는 아니죠.
네.
근데 어쨌든 그거는 뭐 게임 체인저죠. 암 치료에서.
그런 것처럼 꿰매거나 이렇게 이어주거나 뭐 물리력을 행사해야 되잖아요.
네.
그래서 대체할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긴 했었어요.
로봇이.
네.
음, 뭐 언젠가 할 수도 있겠죠.
음.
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 예전에 그 영화 중에 그런 영화 있잖아요. 몸에 문제가 생겼을 때 <laughs> 기계에다 넣으면 얘가 막 진단하고 치료하고 그러잖아요.
네. 어.
수술 로봇 많이 나오잖아요.
네네.
그것도 인간 의사가 없이 로봇 혼자 독단적으로 하기는 못하죠. 최소 침습으로 그런 도와주는 개념이니까 그 정도까지 되려면 아직 한참 남았을 거예요.
음. <laughs> 박사님은 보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? 그런 세상.
나 못 볼 것 같아요.
<laughs> 저는 볼 수 있을까요?
나피디 뭐 볼 수도 있겠죠.
어, 어, 진짜요? 제가 라면을 좀 많이 먹긴 하는데.
라면 너무 많이 먹으면 <laughs>
<laughs> 저 이렇게 이제 유에프씨 리뷰를 오랜만에 해봤는데, 근데 예전에 은가누 선수였나요? 은가누 선수도 그렇게 다쳤는데, 네.
그쵸.
근데 이 선수는 좀 뭔가 정신력이 약한, <laughs> 아,
근데 이 정도도 엄청 센 거죠. 보통 <laughs> 나가는 순간 아 해야 되는데 나가고 난 뒤에 좀 있다가 <laughs> 하잖아요.
어, 네. 그렇긴 하죠.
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흥분되어 있어서 그런지 뼈 부러지는 거 아니고는 그렇게 막 즉각적인 반응은 안 보이는 것 같아요.
어, 그리고 요즘 채널의 어떤 동향 같은 거를 좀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지.
그건 나피디가 바라봐야죠.
아, 아, 네.
<laughs>
아, 바라보고 있는데, 네, 박사님의 생각도 좀 궁금은 한 건 거죠, 저도.
아,
네, 참고차.
아,
그래서, 그래서 별 생각은 없으신가요?
네, 별 생각 없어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나피디한테 전적으로 기대고 있습니다.
아.